E A? Mother? 어. 왔다 공짜 짜요. 인터뷰? 사진 찍으라고? 연예인 같아.
연예인 같아요? <laughs> 빨리 가까이 와서. 국제결혼 상담은 봄실장에게. 사람이 많네요. 어떻게 나오나? 잘생기게 나오나? 선물 준비하신 거 한번 보여주세요. 디올 향수. 디올 향수랑
캐리어.
아, 캐리어에 있어요? <laughs> 나 여기 빨리 꺼내보라고 <laughs> 이러고 있었어.
캐리어.
옷 멋있는 거 갖고 오셨어요?
글쎄요.
정장 가져오셨죠? 응. 오늘만 생각하면서 막 운동하고 막 그랬던 거 아니에요? 술도 안 먹고? 바로 여성분 있으니까 저는 내팽개치고 둘이 <laughs> 다니, 다니셔도 저는 이해할게요.
어떻게 되는 거지?
안녕하세요. WTC 봄실장입니다. 네, 올해 마지막 행사가 될 것 같아요. 저희 회원님께서 캄보디아 여성분과 결혼 행사가 있어서 함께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요번에 촬영 동의까지 해주셔서 일정을 세세하게 이제 촬영을 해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해요. 많은 시청 바랍니다. 머리는 지금 다 만지신 거예요?
네?
아니라고 해주세요. 앞으로 만질 거라고 <laughs> 해주세요.
비행, 비행기용 뭐.
비행기용이에요? 어, 알겠어요. 원래 내일 신부님을 만나기로 했는데 갑자기 신부님이 공항으로 마중 나온다고 하네요. <laughs> 당황했죠?
왜? 왜, 왜, 왜죠?
빨리 보고 싶은가 보죠. 근데 지금 오고 있어서 조금 기다려야 될 거예요.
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었어요?
그, 딱, 그, 이제,
가족들 다 오는 거 아니에요?
어, 모르, <laughs> 모르죠? 안녕하세요. 어. 아, 뭐, 일로, 좀 일로, 일로 나와주세요. <laughs> 일로 나와주세요.
미? E A? Mother? 어, 어머니구나.
어, 어머님도 같이 오셨구나.
마, 봉스라.
아이고, 아이, 너무 예쁘다. 그죠? 어. 가서 인사해보세요.
응?
아, 아, 되게 부끄럽다 이 나라가.
응.
저희 스스로
실제로 보니까 어, 어때요? 어떠신 것 같아요?
실제로 훨씬 예뻐요.
훨씬 예뻐요.
메이크업 아무것도 안 해요. 여기는 잘 안 해요.
그니까, 예. 엄청 수수하시네.
어? 의자서 다 부끄러워.
예. 어머님한테도 인사,
어머님 이렇게 이렇게 예, 어머니한테 이렇게 두 손 모아서 이렇게 오르시면 돼요.
예. 예, 좀, 좀,
예, 예. 아우, 무의가 조금 쓰세요.
응.
좋아.
<laughs> 또 마음에 든다고 했어요? 응. 어. 지금 다 관찰자 모드로 고객님만 보고 있어요. <laughs> 좋은 의미에서? 어.
세상에 너무 예뻐.
어? 아, 진짜 지금 사진이랑 틀리다고 난리 났어요.
아, 그래요?
네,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예쁘다고.
걱정 마. 큰일 났네. 더 찍어, 더 찍어.
<laughs> 음. 어, 너무 어머님 너무 일찍 떨어져 있어.
원래 그래요, 이 나라가.
네? 아, thank you. 네. See you tomorrow. 어, 우리 신부님도 다 같이 가는 거예요? 아, 그렇구나.
여기 혼자 못 다녀요, 무서워서.
아, 네네. 고생하셨어요.
근데 잘 해야 되는 거예요.
가족들 분위기가 되게 밝은 것 같아요. 원래 자매들 많고 이러면은 되게 사이가 좋거든요.
그러면은 열 시 반? 열한 시.
어, 쌩얼인데 너무 얼굴이 하얗고 잡티가 하나도 없어요.
그러면 열한 시. 그러면 열 시 반에 출발하면 되겠다. 내일은 스타렉스 렌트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가족분들이 다 피부가 좋아 보이던데.
근데 진짜 셋째 딸이 제일 예쁜가 봐요.
여기서 먹을
그죠, 고객님?
셋째 딸이세요?
아유.
아니요, 전 둘째 딸이에요. <laughs>
어.
고객님, 우리 쌀국수 하나랑 볶음밥 이런 거 하나 시켜서 같이 먹을까요?
네.
네. 쌀국수 하나랑 볶음밥 하나.
볶음밥.
네. 그냥 바닥에 버리는 문화인가?
발차민 되게. 요거.
<laughs>
어, 발차 싹. 우리 와이프 집에서 먹네.
엄청 현란하게.
아, 우리 와이프가 그런 거야. 우리는 좀 친하고.
이거 자, 이거 시켰어요. 짜잔.
짜잔.
점수. 어, 여기 있습니다. 매운 거 좋아하세요? 매운 거 좋아하세요? 안 좋아하세요?
네, 잘 먹어요.
어, 그래요? 그럼 제가 소스 만들어 드릴게요. 음.
아, thank you.
어. 아, 이거를 드려야겠다.
그릇 하나만.
이게 나, 이게 나.
이거는 볶음밥.
빈 하나, 빈 그릇이요? 네, 드릴게요. 어, 잠깐만요.
어, 저 안 주셔도 돼요.
잠깐만. 그릇 잘 먹겠습니다. 네, 맛있겠어요.
음, 소스 맛있는데.
만들었어요?
되게 잘 만드시네.
감사합니다. 우리 엄마가 마포에서 갈비집을 크게 하셔갖고 일본, 일본 책에도 오라고 그랬어. 엄마한테 장사 그만하시라고 말을 듣더니 누워 계시다.
캄보디아의 첫 번째 아침입니다. 고객님 뜨는 거 보고 떠야지.
네? 아, 저 많이 뭐 먹을지 모르겠어요. 많이 안 먹을 것 같아요.
맛있게 드세요.
많이 드세요. 사람이 엄청 좋은데. 뭔가 얘기할 거를 생각을 해놔야 되나요?
어, 네, 어제 너무 얘기가 없으셨어요.
집단적으로 오니까 <laughs>
이 집단으로 오니까
네, 그 위압감이 좀 있, 있더라고요.
부담스러웠어요.
한 명만 하면 그냥 어떻게 좀 어색한 시간이 될 것 같은데.
아, 수영장이네.
무서워.
우와, 좋다. 어, 근데 진짜 무섭다. 수영복 챙겨 오셨어요?
반바지.
수영복 반바지요?
수영용 반바지.
우리 가서 전통 의상도 입고, 네, 거기서 전통 의상 입고 사진 찍고, 그리고 어머님, 아버님, 뭐 누나, 아니 언니들, 이렇게 가족들 다 오실 거예요.
아, 그래요? 거기서?
<laughs>
집단. 여긴가? 여긴가 봐요.
너무 다 먹고
언니, 화이팅!
아가님 사랑.
아,
오,
아유, 연예인 같다.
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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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자. 아니, 저 아가씨들 인터뷰? 사진 찍으라고?
아, 힘들어. 어, 어, 어때요, 신부님?
아니, 연예인 같아.
연예인 같아요?
이걸 먹자.
원래도 예쁜데 화장해놓으니까 더 예쁘네. 일로 와봐요, 고객님. 응? 뭐, 빨리, 빨리 가까이 와서 인사했어요? 인사 어떻게 했어요? 안녕하세요 했어요? 지금 모르는 척하고 있어. 음. <laughs> 잘 어울리시는데요? <laughs> 선택권이 없었어. 잘 어울리시네요.
네, 안녕하세요.
캄보디아 왕자님 같아요.
오, 한국말 할 줄 아세요?
ពណ៌នេះនេះនេះផ្ញើខ្ញុំនេះប៉ាស្ព័រឲ្យរូបថតនេះមានទេ
음,
잘생겼다. 잘 어울려요. 고객님, 머리에다 뽀뽀하면 어떡해요?
តែកុំអាសាពេកពេកទេឈើខ្លះ
고객님, 이제 같이 다녀야 돼요, 둘이. 두 분이 같이 다녀야 돼요. 빨리 멀뚱멀뚱 서 있지 말고 챙겨요. <laughs>
진짜 쑥스러워.
어, 손 잡아줘요. <laughs> 어, 오케이. 갑시다.
나는 이제 이것만 집중해서 이거 괜찮은 거야. 근데 아니 이거
응? 멀찍이 떨어져 있어. 고객님, 그, 아니, 두 분이서 얘기하세요.
네.
이따 얘기할게요.
번역기 써서라도 물어봐요.
아, 아 영어 할 줄 안다 그랬는데.
응.
English. English.
Dạ,
<laughs> 예. Are, are you hungry? <laughs> 안 되나 봐요. 클리언.
Clear.
클리언.
Yeah.
Clean?
클리었나?
Clear.
Clear?
배고프다.
어, clear.
아, 여기 밑에 영어로 발음이 나오네요.
어.
리얼, 리, 리얼리, 뭐, 뭐라 그러더라? 릭, 리에이, 릭리에이,
자신감 있게 해봐요, 자신감 있게.
រីករាយដែលបាន ស្គាល់អ្នក
넬반, 응, 그거.
<laughs>
<laughs>
귀엽다.
싸, 싸, 예, 예,
Beautiful.
Beautiful. 응, 예쁘다.
예쁘다, 싸.
싹.
큰 편이에요. 선, 선남선녀라고 말하는 훈남으로 바꿔주세요. 훈, 훈남. 저는 훈남.
훈남?
네.
훈남과
선녀, 선녀를 하더라고요.
선녀. <laughs> 같이 찍어봐요. <laughs> 왜?
음.
그치? 왜 딴 데 보고 있어? <laughs>
일본 스키스하고 태국의 똠양.
예.
두 가지. 저기
화장실. 번, 번뜩.
캄보디아 와서 고객님이 이 맥주 지금 가져다 줄 때 제일 행복했어요.
네.
<laughs> 아, 쫄, 쫄모이 맞나?
아, 네. 어,
<laughs> 맞아요?
네, 맞아요.
응.
좀 강해요.
어휴, 맛있어.
강해요. 부드럽진 않고.
하지마? 하지마, 네?
맛있냐고 했어요?
네.
왜, 왜 못해? 부끄러워서 그러는 거야.
서방님.
불경 같은 거 보려고 하는데 그런 걸
다들 구경 오고 있어요.
나중에.
ពិធីបាទថ្ងៃនេះលោកបានបំពេញ មហាកិច្ច ប្រាំ ប្រាំញ៉ាខនសមាលីឲ្យមានគូសកលតទៅចាប់ពីពេលនេះហើយនឹងឯង។
옷이 작아서 새로운 걸 가지고 오셨어요. 치마.
WTC 행복한 행복한 똑같, 똑같이 하시죠. 국제결혼 더블유티씨와 함께 당신의 사랑 찾아 추천해요. WTC 행복한 국제결혼.